대전 도착. 아!
찍고 있어?
어. <laughs>
너무 카와이 데스네 하네.
지금 어, 조금? 한 열 명?
진짜 적다. 거기도 사람 많겠다.
응.
티셔츠.
트래블 라운지 가는 중.
는 카메라 켜면 안 나온단 말이야.
맞긴 해.
너무 맨날 안 찍어요.
가자. 아, 아, 빨간불이구나.
いいですね.
이 데스까? 나 괜찮아요?
いいですか? 어, 맞아. 어, 어, you, you, you know Japanese little bit? 어. You, you have to <laughs> 네 개 국어?
왜 네 개 국어야?
네 개 국어 아니야?
어떤 거? 나 어, 어, 어.
한국말, 영어, 일본어, 중국어.
아, 중국어 셰시밖에 모르는데 괜찮아?
아, 그것도 돼.
안녕하세요.
그거 너 가자.
응. 좋은데? 귀엽당. 귀여운데?
입에 묻어도 돼?
맞.
나는 지금
오.
자전거 탄다. 그리고 진짜 괜찮은 것 같아.
진짜 여성스러워. 아, 근데 너 중성.
마크도 나루도
마크도 나르도. 마크도 나르도?
마크로 나루도
그래, 또.
또 그런 적 있어?